네, 저는 경남 진주시 상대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근린주택 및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해당 물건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재 정면에 어, 보이시는 어, 요 어, 건축물하고 그리고 또 왼쪽으로 쭉 포진되어 있는 토지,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요 건물이 자리를 하고 있는 어, 요 어, 오른쪽 딱 경계면이 되겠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왼쪽으로 쭉 어, 넓게 포진되어 있는 어, 토목이 완료가 된 어, 어, 주택지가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
자, 토지 면적 천사십이 평이고요. 건물 면적 백칠십이 평 되겠습니다. 어, 현재 보시는 요, 어, 진출입로도 오늘 해당 물건에 포함이 되고요. 요 왼쪽으로 이렇게 토목이 잘 쌓아져 있는 주택지가 주르륵 뒤로 어, 이렇게 어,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뭐 공부상 근린주택이라고 어, 그래 나와 있는데 현황상 보니 그냥 어, 주택처럼 보이네요. 네. 현재 거주하시는 분은 아무래도 좀 계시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
자, 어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